네, 운장산 산행을 하기 위해서 지금 피암목재에 도착을 해서 산행을 준비 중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운장대까지는 2.7km가 되겠습니다. 자, 칠성대 서봉에 지금 눈발이 내리고 있습니다. 운장산 정상입니다. 자, 운장산 삼장봉 동봉 정상입니다.
우와, 멋지다. 와.
잠깐,
우와.
잠깐.
이거 찍어야 되겠다.
와, 얼음이, 얼음, 얼음. 와,
얼음이 떨어져.
얼음, 얼음.
아이, 또 넘어졌잖아. 넘어졌잖아.
야, 얼음, 얼음 내가 넘어졌어, 지금.
그러니까.
곰지기산 정상입니다. 여기는 정상석이었고 표지목에 곰지기산이란 표시만 해둔 곳입니다. 자, 등산로가 결빙되어 많이 미끄럽습니다. 현재 시간 9시 20분 구봉산 아래 계곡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루목재입니다. 이제 구봉산까지는 약 680m가 남아있는데 앞으로 계속해서 오르막길이 되겠습니다. 자, 구봉산 정상입니다.
피암목재를 출발한 지 4시간 50분 만에 구봉산 천왕봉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구봉산 정상에 도착을 해서 지금 인증사진들을 찍고 있습니다.
이거 완전 얼음이네.
그 자꾸 잘 가셔요.
아, 옛날 완전히 얼음이
네, 고드름이 옛날 등산로 계단길에 고드름이 있는데 낙빙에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없어서 가지도 못했겠다.
돈매미째입니다. 돈매미째에서 팔봉으로 올라가는 길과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갈림길이 있는 곳입니다.
국장님, 한번 돌아보세요. 하나, 둘.
자, 구봉산 이제 일봉을 다녀와서 주차장으로 지금 하산하는 길입니다. 저기 멀리 주차장이 보이고 있고요. 데크가 설치되어 있어서 하산길이 좀 수월하네요. 오늘 산행은 4시 40분에 출발해서 12시 10분에 산행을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산행을 이제 마쳤습니다. 자, 지금 저희들이 타고 온 버스인데요. 저녁 출발할 때는 어두워서 영상을 못 찍었는데 저희들은 블랙야크에서 광고용으로 래핑을 한 버스로 산행을 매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